훈련소를 나와서 후반기 교육이나 각자 자대로 가기 위해서 지금 훈련소 역 앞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 우리 아들들의 모습이네요. 우리 아들들 얼마나 보고 싶었습니까? 근데 이 아들들이 내 아들은 볼 수 없을지라도 다 내 아들이니 하고 좋은 길을 불어넣어 주셔서 무탈하게 훈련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중에 우리 아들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또 여기 오늘 오전에 나오지 않은 우리 아들들은 대전 근방으로 후반기 교육한 아이들은 버스로 점심 먹고 이동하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다 나오지는 않았을 거예요.